야, 뭐야, 야, 코앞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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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날아보자. 할 수 있어! 와. 오. 오.
야, 근데 이거 마우스 쏘면서,
어라? 어라? 어라?
어?
찾았다.
근데 어떻게 죽이는 게 아무것도 없네.
우. 야, 엔진에서 불 나. 진짜로.
총 맞아서 그, 총 맞아서 그러네.
나 이거 혹시 디젤 엔진인가 했거든? 그건 아닌 것 같아. 우주 최초 이거 피하기. 으! 아! <laughs>
아, 맞네. 많이 죽으면은,
응. 한 세 명 잡고 가. 스페이스 바 꾹 누르면 두, 피해.
아, 오오오.
했어?
오, 오, 이렇게.
땅, 땅!
아, 근데 걔가 적으로 인식하고 있어야 되네. 뭐야?
맞아.
나 왜 죽었어?
너 낀 거 아니야, 상대?
아, 나 최루가스에 너무 오래 있었다.
아, 진짜? 뭐야, 이 새끼야. 뭐야. 난 여자는 때리지 않아.
나 여자만 때려, 그냥.
난 여자는 때리지 않아. 아! 이 새끼야, 미쳤네. 어디? 야, 너 왜 팀킬하냐?
헉헉.
얘 미친 거 아니야, 얘? 상훈아, 가냐? 거기 칼리스타 가던데?
음, 가야지 뭐 어떡해.
어이구.
합!
도망가려던 거 바지 끄쟁이 그냥, 그냥, 어? 에 어떻게든 그냥 못 도망가게 하려고.
아니 이럴 거면 씨발 나 역버프 왜 하라는 거야 병신 새끼 저거.
왜 그래?
개망했네. 이럴 거면 그냥 정복 갔지. 아, 개망했다 진짜.
죽었다. 내가 바나나 초코파이 먹고 후기 알려줄게.
스티브,
영이야.
스티브, hello.
영이야, 영.
걔 이름 스티브 맞지?
음.
스티브, 스티브,
스티븐이야, 스티븐.
스티븐, 스티븐,
스티븐 마틴, 마티니즈? 마티니즈?
스티븐.
아, 성훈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응?
이거 뭔데, 이게?
아니 그냥 하고 있는 거야 왜.
존윅이야, 존윅?
그치 존윅이지.
아유, 이거 뭐야, 이게?
습격하려고.
어디에 습격해? 이래, 니네가 뭘 잘못해서 너한테 습격을 당해야 되는데?
이거 돈이 너무 많은 죄?
너는 돈이 없어?
음, 그지야, 그지.
그래서 터는 거야?
음.
그게 대체 무슨 사회주의자 같은 논리야?
음? 아니, 사회주의자는 딱히 아닌데? 나도 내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그럼 그냥, 그냥 부자의 주머니를 털기 위한 의적이네.
그치. 음, 음. 음, 그치, 그치.
홍길동? 송길동?
그치, 그치.
송길동?
이게 편리한 게 바로 순간 이동할 수 있어.
장난해 지금?
왜?
이거 뭐야? 만 원을 주면 순간이동하는 거야?
어. 아! 잘못 눌렀다. 나 이제 돈 없는데?
그러네. 못 가네 그럼?
그치.
이게 뭐야?
맞지.
이게 뭐야? 잘못 눌러서 못 가는 거야?
돈이 없어, 내가.
<laughs> 그러니까 아까, 아까 잘못 눌러서 만 원 날라간 거냐?
어, 만 원 날라갔어.
만 칠천 원 있었는데 그지? 재밌다. 재밌어.
망했네.
뭐하는 놈이야?
돈이 없네?
<laughs> 뭐하는 놈이야?
몰, 몰라.
<laughs> 뭐 알바라도 잠깐 하고 와.
나 잠수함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이게 없네. 돈이 없네. 뭐야, 렉 걸린 것 같은데?
뭐하는 놈이야? 뭐하는 놈이야?
렉 걸렸어.
처리 중이라는데? 렉 걸린 거야?
렉 걸린 것 같은데?
갓게임이다 진짜. 뭐 끝이야 이게? 꺼닥 해야 돼?
아, 짜증나.
왜 화가 나?
개빡치네.
<laughs> 아 진짜 껐어?
꺼야지 뭐 어떡해.
갓게임이네.
이게 뭐야.
<laughs> 나도 모르겠어. 진짜 이게 뭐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이게 뭐야?
아, 다시 켜야겠네.
재밌네.
아, 나 쫓아버리는데, 아주?